ADH만 갈 수 있는 그곳에 왔습니다. 무엇을 상상하시던 그 이상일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런던을 떠나 포르투갈에 정착하며 유럽에서 예술활동과 인테리어 디자인을 하고 있는 동킴입니다. 하이엔드 인테리어 영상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번에 가는 곳이 진정한 하이엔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디서 명함도 못 내밀 만한 곳입니다.
Surprise.
지금 가려는 곳은 굉장히 역사 깊은 곳을 리모델링 했다고 들었습니다. 무려 300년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포르투갈의 왕실의 공작이 살았던 곳이라고 합니다. 위치는 이곳인데 리스본 센터에서 조금 더 위쪽에 있습니다. 리스본에 가시는 분들은 꼭 들리시면 후회 안 하실 겁니다. 제가 카페나 바, 레스토랑을 가면 인테리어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이곳의 분위기와 디자인은 굉장히 독보적이라 제 마음에도 쏙 들었네요. 저처럼 조각을 전공하신 분들이나 디자인이나 예술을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가구들이 조형적 미를 자아내며 이런 디자인들의 의자들은 불편하기 마련인데 좌판이 라탄이라 2시간 정도 있었지만 굉장히 편했습니다. 너무 감탄스러웠습니다. 이런 공간이 하이엔드지라며 썸네일을 이걸로 가야겠다 혼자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제가 음식은 잘 모르지만 음식도 굉장히 좋았는데요. 와인은 비싸지 않는 레드 와인을 시켰는데 향이 좋았습니다. 메인 음식 가격은 아마 20유로에서 28유로 정도 되었던 것 같고 제가 시킨 보틀 와인은 23유로 짜리의 와인인데요. 향은 좋았지만 향과는 달리 무채색에 가까운 taste였습니다. 그리곤 갑자기 어디선가 들려오는 음악 소리에 옆을 바라보니 배우분들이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이건 느린 배속이 아닙니다. 처음 등장하니 굉장히 압도감이 느껴졌고 맨 앞에 앉아있던 터라 굉장히 쫄았는데요. 사실 그렇게 쫄 필요도 없었는데 말이죠. 그리곤 시작된 행위예술. 관람객을 유도하는 예술이라 굉장히 색다른 경험이었습니다. 아마 이곳에 온 분들은 저와 같은 생각이지 않을까요? 그러곤 끝이 난 줄 알고 이제 나갈까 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퍼포먼스가 시작되었습니다. 동화 속에 나오는 마녀의 모습으로 우리들에게 무언가를 전달하고자 하는 움직임입니다.
그러곤 다시 시작된 세 번째 퍼포먼스. 무스비가 생각이 났습니다. 여기서 계속해서 저는 궁금증이 생기기 시작했는데요. 이게 술이 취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습니다. 예술을 그렇게 막 이렇게 심도 있게 막 알아내려고 노력하거나 그런 스타일은 아니지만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저런 바닥에 그려지는 라인, 마녀를 추종하는 불빛의 직선의 형태, 그리고 줄로 길게 늘어뜨리며 어느샌가 흩어져 섞여 있는 라인들. 저는 이걸 보고 이런 작가의 의도들은 복잡한 인간과의 관계성을 말한 듯한 움직임이었습니다. 배우들의 정확한 의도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느낀 것은 그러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퍼포먼스. 다른 컬러를 사용함으로써 저런 다른 컬러를 사용한다는 것 자체가 다른 성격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인간 세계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저것들을 통해 인간관계를 말하고자 하는 표현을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문제의 영상이 시작됐는데요. 한번 보시죠. 여기서 정말 후회 포인트. 나체가 나오면 자체로 카메라를 올릴걸. 제가 그 생각을 못했어요. 술이 취해서 그런지 몰라도 아, 뭐 이거 뭐 나중에 편집하면 되지. 이 중요한 역사적인 순간에는 다 찍어야 돼. 그리고 난 편집을 하면 되지 라고 했지만 이게 굉장히 고난한 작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확대하며 나체를 좀 가렸습니다. 여자친구는 굉장히 불편하다며 What the fuck을 외쳤습니다. What the fuck, what the fuck. 물론 이런 현대미술이 난해하다는 평을 받는 이유가 이런 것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체로 이렇게 있어야 되지? 왜 저 사람들은 기괴한 행동들을 하지? 저도 사실은 아직까지 모르겠습니다. 왜 그런 것들이 필요한가? 아마 영상 끝까지 보시면 좀 생각이 달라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번 보시죠.
저는 술에 취해서 뭐인지 모르겠지만 정말 색다른 경험을 즐기고 있는 저 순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끝내 자연으로 돌아간다는 의미가 들며 나체로 춤을 추는 저 배우가 광기에 차 보이기도 하지만 우리의 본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연에서 바라본 이 모습들은 지극히 평범할 텐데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현재에서는 기괴하게만 느껴집니다. 많은 생각이 들었던 작품이었고 국내에 없는 색다른 레스토랑의 형태라 흥미로웠습니다. 사실 국내로 도입된다면 굉장히 트렌드가 될 거라고 자부하지만 저는 이게 아마 도입이 된다면 너도 나도 시작할 게 뻔해서 그냥 여기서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본질이 흐려지는 건 저는 안 좋게 보고 본질이 흐려지면 안 된다고 보거든요. 제가 이거를 막을 순 없지만 그래도 그냥 여기까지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곳에서 색다른 경험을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박수를 받으며 끝내 자연으로 돌아간 그들. 정말 재밌었던 경험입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주황빛이라 잘 안 보이시겠지만 굉장히 취해서 모든 컬러가 레드입니다. 그럼 이만 바이바이.